신윤핵관들이 등장할 것 유력 후보로 윤상현 지목. 새 비대위원장 비공개? 성명불상자로 가처분할 수도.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4일 오후 대구 중구 김광석길 콘서트홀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발언하고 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가 4일 오후 대구 중구 김광석길 콘서트홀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발언하고 있다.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는 당내 일각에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 대표를 품으라는 요구를 하고 있는 것에 대해 지금 와서 품는다, 이런 표현을 쓰면 제가 거의 돌아버린다고 했다. 이준석 대표는 5일 CBS 라디오 한판 승부에 출연해 품는다는 표현이 저한테 가장 모멸적이고 제가 들을 때 기분이 제일 나쁜 표현이라며 차라리 풀어라는 이해할 수 있는데 품는다는 건 무슨 제가 달걀인가? 품는다는 관계 설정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당대표까지 지낸 사람인데 그것은 굉장히 모멸적이고 무엇보다 지금 상황에 있어서 맞는 묶은 사람이 맞게 푸는 방법은 아니다라고 했다. 이번 사태를 해결할 방법으로는 윤 대통령을 겨냥해 사자성어로 결자해지 아닌가? 라며 결자해지를 해야 한다. 묶은 사람이 누구인가? 묶은 사람이 풀어야 된다고 했다. 이 대표는 윤 대통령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는 청취자 질문에는 성공한 대통령이 되십시오. 하하하라고 답했다. 이 대표는 윤핵관으로 분류되는 인사들이 이선으로 후퇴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초재선은 그냥 병력이고 결국 중간급 지휘관으로 3, 4선급 신윤핵관들이 등장할 것이라며 최근에 언론 노출이 잦아진 중진 의원이 한 분 있다. 그분을 저는 지목하겠다고 했다. 이 대표는 그 중진 의원이 누구냐는 질문이 이어지자 원내에서 친박 중에서 전략가적인 행동력과 전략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윤상현 밖에 없다고 답했다. 국민의힘이 새비대위 출범을 추진 중인 가운데 새 비대위원장을 공개하지 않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비대위원장이 정말 누군지 아직까지 정해지지 않아서 공개 안 하는 건 아닐 것 같고 아마 가처분을 늦춰오고자 누군지 밝히지 않는 것 같다며 그래서 저희 대리인단과 상의해보니까 성명 불상자를 한번 가처분 걸어볼 가능성을 생각해보고 있다고 했다. 이 대표는 예고적 가처분인데 그럼 당이 완전 희화화된다며 당의 위기 상황이 있을 때 이 사람이라면 돌파할 수 있다는 이름을 내세우고 그 사람에 대한 당내 구성원들의 찬반을 통해서 비대위 추진을 하는 거다. 그런데 지금은 이름을 뒤로 빼놓고 우선 선 비대위 가고 이름은 나중에 알려줄게. 이거는 되게 웃긴 것이라고 했다.